네, 칠백팔십삼 번 풀이 들어가도록 할게요. 지금 연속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다음 그래프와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F, F' 삼, 마삼, F' 마일, F' 일은 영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, 요 녀석의 그래프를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여기서 감소하고요, 증가하고요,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요런 형식이라서 지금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얘는요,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<clears throat> 다시 여기서 내려갔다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는 다시 올라갔다가 여기서 다시 내려갔다가 이에서부터는 계속 증가하는 그런 형식이 되겠고요. 이거를 조금 그래프를 자세히 그려보자면요. 연속함수기 때문에요. 우리가 좀 더 자세히 그릴 수가 있어요. 그죠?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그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봅시다. 얘가요, 내려갔다가 기울기 영이 됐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기울기가 영이 됐나? 라고 보시니까요. 좀 잘못 그려진 것 같네요. 얘가요, 이렇게 기울기가 양수였다가요. 양수였다가 갑자기 음수로 팍 떨어져. 음수로 팍 떨어져. 이런 식으로 팍. 그죠? 그러다가 다시 기울기가 영이 됐다가, 그죠? 다시 요렇게 증가하다가요. 어, 그쵸? 다시 요렇게 증가하다가 다시 기울기, 접선의 기울기 영이 됐다가 다시 요렇게 내려왔다가 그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에서 갑자기 양수로 갑자기 빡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형식의 그래프가요. y는 에프엑스가 될 거예요. 이해되시겠나요? 그러다 보니, 그치? 여기에서요, 극소, 극소, 극소를 가지겠고요. 그죠? 그런 다음에 이제 보라색으로 나타내볼까? 그치? 여기서 극대, 극대를 가지는 그런 형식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가나다를 만족시키는 어, 그 부분집합의 이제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인 것 같은데 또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열린 구간에 이 A 주변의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에프에이가 제일 커 라고 하시는 분은요. 이게 뭐냐 하면 요거 자체가 아, 그 주변에서 A가 제일 크다라고 얘기하시면 X는 A에서 극대를 갖는다라는 극대의 정의거든요. 맞아요? 그럼 극대값 갖는 녀석 누구 있냐 하면 그 녀석이 마이너스 이와 일 갖는데 그 마이너스 이와 일 갖는 그, 그 녀석의 극대가 바로 A의 원소다 라고 얘기를 해서요. 정답은 마이너스 이와 일이 될 것 같고요. 그죠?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자세히 읽어보니까 이 B 주변에 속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B가 제일 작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, X가 B에서 극소를 얘기하는구나를 뜻해가지고, 그치? 극소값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이 되시겠습니다. 그쵸? 네. 자, 그런 다음에 우리 또 보시면은요. 얘가 이 C 주변에 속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C의 바로 양옆에, C의 바로 양옆에서요. 아, 접선의 기울기가 변한대요. 그러니까 얘가 X는 C가 이렇게 있으면요. 그, 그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였다가 양수가 되던지, 그지? 아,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였다 음수가 되는지, 그지? 아니면 뾰족뾰족해도 상관없지요. 그죠? 양수에서 음수가 되던지.
음수에서 양수가 되던지, 그치? 또 양수였다 음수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즉 얘가 얘기하는 여기에 대해서 얘가 항상 속한다는 것은, 그치? 이게 성립한다는 것은 얘는요, x는 c에서 극값을 가진다는 소리예요. 이해되십니까? 근데 얘가 뭐라 그랬냐면 어? 요거 정의 자체가 뭐냐 하면 요 녀석이요, F'C잖아요. F'C가 존재한다는 소리는 값이 있어라. 좌극한 우극한이 똑같아서 값이 있어라 라는 소리니까 아, 미분 가능한 녀석을 얘기를 하는구나. 그치? 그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얘가 지금 극값은요, 가지는 녀석이 지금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그리고 마이너스 일, 일, 이 요렇게 있는데 여기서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이는요, f' 마이너스 이는 찾을 수가 없어요. 그죠? 다 하얀 동그라미이기 때문에. 또 f' 이도요, 찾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f' 마 삼, f' 마 일, f' 일은 다 영이기 때문에 요 녀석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, 일만 우리가 C의 값이 돼서요. C의 애들은 요렇게 되겠죠. C의 원소들은 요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A, B, C 다 찾았고요. 엔에이는 이고요. 엔비는 삼이고요. 얘도 삼이기 때문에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을 해서 정답은 팔이 될 것 같아요.